자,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삼 차인데, 야, 삼 차 함수가 y는 x랑도 두 점에서 만나고 y는 마이너스 x랑도 두 점에서 만나. 뭐 무슨 말인 줄 알겠지 얘들아? Y는 x, y는 마이너스 x랑 다 두 점에서 만나는 상황이야. 그럼 그래프가 얘들아 상상하는 게 별로 안 어렵지 않나 얘들아? 이렇게 삼 차 함수가 있는데 삼 차 함수를 좀 만나게끔 해줘야 되니까 뭐 이런 식으로 좀 완만하게 얘들아 삼 차 함수가 있는데 얘가 y는 x랑도 얘들아 두 점, y는 마이너스 x랑 두 점인데 얘들아 이거 너무 강력한 힌트 아니니? 원점 지난다며. 근데 y는 x라는 직선도 원점 지나지 않아? 그러니까 니네가 얘들아 y는 x라는 직선이 뭐 이런 식으로 얘들아 좀, 좀 생각보다 완만하게 그릴게. 그냥 이렇게 이게 y는 x라고 얘들아 보자. 그럼 두 점에서 만나잖아 얘들아. 한 번은 접한다 이 소리야. 이거 괜찮니 얘들아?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y는 마이너스 x랑도 두 점에서 만나야 되는데 얘들아 너희가 어 이게 y는 마이너스 x도 원점은 지나는데 여기가 원점일 수도 있고 여기가 오른쪽이 원점일 수도 있잖아. 아직 모르잖아. 근데 만약에 얘들아 너희가 여기를 원점이라고 해서 수직인 직선을 그어주면 y는 마이너스 x는 수직이잖아. 그럼 얘는 삼 차랑 몇 점에서밖에 안 만나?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게 되는 거 맞아? 이거 괜찮아 얘들아? 물론 이제 실질보다 내가 이제 그래프는 굉장히 y는 x 그래프 기울기를 완만하게 그렸을 뿐이기는 해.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가야 얘가 좀 더 볼록해진다면, 이렇게 볼록해진다면 만날 가능성이 있잖아 얘들아. 만나야 되고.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그래서 조금 이제 그래프 그리기가 좀 이제 좀 쉽지는 않은데 이 직선이랑은 절대로 얘들아 얘가 아무리 볼록해져도 얘들아 얘랑 만날 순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두 점에서 만나려면 여기가 원점일 수밖에 없고 우리는 조금 이제 그림을 아 내가 좀 그림을 좀 다시 한번 그려봐야 되겠구나. 맞니 얘들아? 이건 그림을 그리는 과정 역시 문제풀이 과정이야 얘들아. 처음부터 완벽한 그림을 그릴 순 없어. 그래서 아 조금 이제 내가 기울기를 아까 빨간색 직선 기울기가 일이면 아 원래 사십오 도짜리인데 너무 내가 완만하게 좀 그리지 않았니? 좀 이제 우리가 수정을 해서 좀 이쁜 그래프를 내가 좀 그려봐야지 문제를 풀기가 수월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지. 그래서 이거 그래프 그릴 때는 얘들아 x축이랑 그리고 내가 실제로 처음에 이 문제를 풀어봤을 때도 그래프를 한번 그리고 다시 그렸단 말이야. 알겠니 얘들아? 그래서 그 과정을 그냥 여과 없이 보여준 거야. 자, 우리 얘들아 y는 x랑 이렇게 얘들아 y는 x랑 y는 마이너스 x를 그려놓고 시작하는 게 좀 편해. 이거는 이렇게 얘들아 수직으로 이렇게 너희가 좀 그려놓으시고요. 자, 삼 차 함수 그래프가 얘들아 삼 차 함수 그래프가 너희가 이제 어, 그 뭐시냐 원점에서 얘들아 이제 만나고 여기 요 점에서 그 만나면서 얘들아 원점에서 y는 x랑 만나면서 어 근데 그래프 그리기가 쉽지가 않네. 너희가 잠깐만, 그래프를 어떻게 그려줘야 되니 얘들아? 원점에서 만나면서 너희가 이제 두 점에서 만나줘야지 되는 거니까 원점에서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내려와서 이런 삼 차 함수. 좀 어떤 느낌인 줄 알겠니 얘들아? 이렇게 올-, 내려가서 이런 식으로 되는, 자, 요런 식으로 얘들아 삼 차 함수가 그려져야, 요렇게 얘들아 우리가 좀 그려져야 y는 x랑도 두 점에서 만나고 y는 마이너스 x랑도 두 점에서 만날 수가 있겠지. 원점에선 접하는 거고 이 초록색 함수랑은 밑에서 얘들아 또 다른 곳에서 접하게 지금 되는 거야. 이거 괜찮니? 그리고 에프 일은 일이다, 양수다라고 이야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여기 극소값보다 오른쪽에 얘들아 어딘가에 일이 있어야 돼. 뭐 여기에 일이 있든 여기에 일이 있든 극소값보다는 오른쪽 어딘가에 지금 일이 있는 요런 지금 상황이야. 이거 괜찮니? 그럼 여기서부터 얘들아 이제 식을 세팅하는 건 너희의 이제 그 자유가 될 텐데, 근데 이게 밑에 뭐야 이거는? 아, 난 또 문제가 더 있나 했네. 아무튼 요거, 요거에서 얘들아 우리가 이제 어, 에프 삼 구해야 되니까 이 그림 보고서 얘들아 에프엑스 구하라 이 소리가 되는 거 맞니? 그러면 너희가 수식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면 에프엑스를 최고차항 계수를 줬나? 최고차항 양수라고만 줬으니까 에프엑스를 씨, 왜 이렇게 안 되지? 에프의 x를 잠깐만, 내가 지금 쓸라 그러는데 자꾸 화면이 움직이네. 나 지금 쓰고 있는 거거든 글씨를. 아씨, 개빡치네. 잠깐만.
음... 자, 얘들아, 첫 번째로 이제 어떠한 에프엑스를 a의 x의 삼승 더하기 bx 제곱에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그 뭐시니 얘들아, 조건이 에프 영이 영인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에프 영은 일인 것도 조건 있는 거 맞아? 빨간색이 얘들아 이제 파란색이 접선돼야 되니까 에프 영이 일인 거 괜찮니? 그래서 너희가 이제 일 엑스 더하기 영 에프엑스를 이렇게 너희가 세팅을 하던지, 이거 괜찮아 얘들아? 아니면 얘들아 여기 있는 요 점을 내가 얘들아 알파라고 놔주면 어때? 에프엑스는 x라는 방정식, 즉 에프엑스 마이너스 x는 영이라는 방정식의 두 근이 영과 알파인데 영은 중근이지. 그러니까 우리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x는 x제곱의 x 마이너스 알파인데 최고차항은 a라고 두던지. 근데 위나 아래나 미지수는 두 개야. 이게 지금 두 번째 얘들아 이제 테마가 되는 거고, 물론 뭐 연두색이랑 만난다. 너희가 여기를 이제 요 점을 얘들아 베타라고 놓고 여기를 베타라고 놓고서 뭐 이 번이랑 비슷하게 만들어 줄 수도 있고. 자, 여기까지 괜찮니 얘들아? 뭐 이런 지금 상황이야 얘들아, 상황 자체가. 자, 근데 나는 이제 그 뭐시냐 얘들아, 어, 거기 뭐냐, 이걸 좀 연립하는 게 조금 얘들아 이게 힘들거든. 일단 너희가 얘들아 에프 영이 영인 거 써먹었어. 그 다음에 에프 일인, 일인 건 아직 안 써먹었어. 그러니까 이걸 미분하고 일이든 이걸 미분하고 일이든 둘 다 뭘 하나 만들어줘야지 돼. 근데 어, 우리가 지금까지 봤을 때 대부분의 경우가 에프엑스를 이런 식으로 세팅했을 때 얘들아 좀 더 편한 경우도 분명히 좀 있었지만, 이거 괜찮니 얘들아? 뭐 얘를 뭐 너희가 미분하게 되면 이에이엑스의 엑스 마이너스 알파에 뭐 에이엑스 제곱에다가 알파 여기다 일 넣어서 얘들아 일 나온다라는 것보다는 그럼 위에 있는 삼 에이의 x제곱에 이비엑스 더하기 일이 에프 엑스가 되는 거니까 그냥 여기다 일 넣어서 일 나온다라고 얘들아 푸는 게 좀 더 편하지 않니, 그지? 내가 지금 뭘 가리키는 건지 알겠지 얘들아? 수식 세팅은 그때그때 너희가 다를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어, 크게 두 가지로 세팅이 이렇게 될 건데 나는 일 번을 선택을 좀 할 거야. 그래서 일 넣어주시게 되면 삼 에이 더하기 이 비 더하기 일이 일이니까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된 거잖아, 얘들아. 삼 에이 더하기 이 비 더하기 일이 일이니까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다 라고 써줄 수 있는 거 맞아? B 대신에. 그래서 f의 x는 a의 x 삼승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의 x의 제곱 더하기 x가 이렇게 되는 건데, 나 같으면 이거 연립을 어떻게 할 거냐 하면 잘 봐, 얘들아. 니네 분명히 이 함수는 여기 어딘가에 대칭점이 존재할 거야. 그리고 얘가 이 대 일을 만족을 할 거야. 여기 접점까지. 그러면 너희가 얘들아 요렇게 갔을 때 여기도 이 대 몇 되는 거야? 이 대 일 되는 거 맞아? 근데 니네 요 변곡점 좌표는 구할 수 있잖아. 삼 차 함수 이거 한 번 더 미분하면 되는 거 아니야? 한 번 더 미분하면 육 에이의 x 더하기 이 비가 영 되는 거 찾을 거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분의 b인데 b가 이거라며. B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라며. 그럼 플러스 플러스 되니까 얘들아 x좌표가 몇 나와? 이분의 일 나오지. 그럼 여기가 이분의 일이지? 이거 괜찮니? 그럼 얘들아 요 길이가 이분의 일이면 이 조그만 길이는 몇 되는 거야? 사분의 일이지. 그럼 요 좌표는 뭐가 되는 거야? 사분의 삼 되는 거 맞아? 그럼 에프 사분의 삼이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 에프 사분의 삼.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에프 사분의 삼. 에프 사분의 삼이 마이너스 일이다. 니네 에프 엑스에이로 다시 한번 구해보면 이렇게 되거든. 그럼 여기다가 얘들아 사분의 삼 넣어주게 되면 사분의 삼이 이건가? 요거 넣어주게 되면 마이너스 일이다. 그럼 십육 분의 얘들아 이십칠 에이에서 삼십육 에이를 뺀 게 마이너스 이가 지금 나오게 되니까 여긴 마이너스 삼십이니까 너희가 이제 마이너스 구 에이가 마이너스 삼십이니까 a는 구분의 삼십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그럼 자, a가 구분의 얘들아 삼십이야. 그럼 여기에다가 얘들아 이제 구해주면 f의 x는 구분의 삼십이의 x의 삼승, 구분의 삼십이에다가 얘들아 이분의 삼 곱해주면 마이너스의 삼분의 십육의 x의 제곱 더하기 x, 여기에다가 우리한테 삼 넣어달래 얘들아. 삼. 에프 삼 구하는 거니까 삼 곱하면 구십육 마이너스 사십팔 더하기 삼 오, 오, 오십일 맞나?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얘들아. 아씨 불안한데 답이 맞나? 답이 없나? 답이 내가 지웠나?
아, 이렇게 된 거야, 얘들아. 알겠니? 무슨 말인지? 그래서 아무튼 요 기출까지 풀어보시고 마지막에 연립하는 거 꼭 따라 해봐, 얘들아. 삼 차 함수 그래프 특징은 너희가 완벽하게 알고 있어야 이런 거에서 시간 안 써.